불자들이 그 행복한 고민이 있어요. 고민이 뭐냐면 기도 방법이 너무 다양하니까 뭐 이제 가는 곳마다 석가모니 부처님을 불러야 되느냐, 관세음보살을 불러야 되느냐, 약사여래를 불러야 되느냐, 대세지보살을 불러야 되느냐, 우리 너무나 풍요로워요.
네.
근데 뭐든지 다 된다. 안 하는 게 문제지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쁜 거라고 하는 부분의 이야기는 없어요.
네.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 맞춤형 기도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맞춤이라고 하는 부분에 내 몸에 맞는 옷이 내 옷이에요. 명품이라고 하는 부분을 좋아하지만요. 명품을 아무리 좋아도 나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면 명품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차라리 내 몸에 안 맞는 명품보다는 내 몸에 맞는 그 일반 그 옷이 훨씬 더 값어치가 있듯이 그 어떤 부분을 가리기보다는 내 스스로가 실천해낼 수 있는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마음을 청정하게 비우고 부처님 가르침을 가슴에 담을 수 있는 모든 행위는 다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기도로 손색이 없는 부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화두가 됐든 참선이 됐든 강경이 됐든 독경이 됐든 뭐 절수행이 됐든 뭐든지 다 되는 거다. 중요한 것은 안 하는 게 문제지 하면 다 되는 부분이라 이거죠.
네.
하지만 본인이 기도를 하면서 이게 될까 될까라고 하는 의심은 빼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확신이 필요해요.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건 분명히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내게 도움이 되고 분명히 가피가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믿음을 통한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부처님 당시에 보면 우리가 소원을 이룬다라고 하는 부분은 정신적 부분의 소원도 있고요. 또 물질적 부분의 소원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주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이 보면은 물질적 부분의 소원을 이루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무척 많잖아요.
네.
부처님 당시에 어떤 사람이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되는 일이 없습니다.
네.
어찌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면 노력한 것만큼 이 대가가 오는데 나는 하는 것이 열심히 나름대로 하긴 하는데도 되는 일이 없느니 이 되는 방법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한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너는 보시를 많이 하지 않아서 그렇다. 보시를 많이 하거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이야기를 하기를 저는 보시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가진 게 없습니다. 근데 가진 게 없는 내가 누구에게 뭘 보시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물질적 보시만 보시가 아니고 무재칠시라, 물질이 아닌 일반적으로 너 스스로가 아무것도 물질로 주지 않고 7가지의 보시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그걸 일컬어서 무재칠시다 이래요.
네.
응? 무재칠시. 그 무재칠시를 말씀을 하시는데 그 무재칠시의 첫째가 뭐냐면은 화환시라. 네 모습으로서 상대방을 웃음으로써 얼굴의 모습으로서 공덕을 지어라. 이거 돈 들어요, 안 들어요? 질 수 있어요, 없어요?
보는 사람에게 환한 미소로서 보시를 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쳐다보면 기분이 좋은 사람이 있어 없어? 있어요. 그 사람 복 짓는 거예요. 근데 보면 재수 없는 놈 있어 없어? 이게 주는 거 없이 업을 짓는 거잖아요. 그 되도록이면은 상대방을 통해서 환한 미소로서 상대방에게 기분 좋게 해주는 얼굴을 가지고 사는 것도 보시 중에 아주 큰 보시가 될 수 있는 만큼 화환시를 하라요. 화환시. 근데 화환시를 하라고 그러니까 때를 못 가려가지고 상가집에 가서 얘기하고 있으면 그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때와 장소를 잘 가려서 되도록이면 나와 관련이 있든 없든 간에 모든 사람들에게 기분 좋은 얼굴을 보여주려고 애를 써라. 이것이 화환시입니다. 두 번째는 언시라 이거죠. 말로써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해줘라. 사랑하는 마음, 격려하는 마음, 화합하는 마음, 위로하는 마음, 소위 양보하는 마음, 부드러운 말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런 여러 가지 말을 통해 갖고 상대방에게 기분 좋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꼭 보면 상대방 말을 하면 기분 나쁘게 하는 말 있어요, 없어요? 꼭 골라서 하는 놈 있어. 그러니까 이왕 하는 말이라면 화합을 근본으로 상대방에게 득이 되는 말을 했으면 좋겠는데 대개는 보면 어때요? 구시화문이라 꼭 입으로써 상대방을 아프게 하거나 갈등을 조장하는 말로써 업을 짓는 경우가 무척 많아요. 그래서 오늘날 불교에서는 이렇게 좋은 말을 하고 사는 사람이 복을 짓기가 많지, 좋은 말로써 복을 짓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묵언을 해라. 말하지 말아라. 오히려 말하면 좀 더 업이 되니까. 근데 우리가 참 해보면은 이게 말로서 짓는 복이 참 여러 가지로 좋은 내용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참 안 돼요. 그죠? 친구 만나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남 칭찬하는 얘기는 짧게 하고 <laughs> 뒤에 나오는 얘기를 보면 거의 이제 옛날에 걔는 참 공부도 지지리 못했었는데 신랑 하나 잘 만나가지고 팔자가 늘어졌어. 뭐 이런 부분으로 걔는 옛날에 얼굴도 그랬지만 참 마음이 참 착했어. 걔는 참 소위 성실한 어떤 노력이 있었어. 그리고 걔는 옛날에 공부는 설사 못했어도 마음은 참 착했어. 얼마나 칭찬할 수 있는 말이 많은데 그 칭찬하는 거 다 빼버리고 걔는 시원찮았었어. 걔는 나보다 원래 못했어. 이렇게 폄훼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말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말을 참 해보면은요, 남 칭찬하는 말은 지루해요. 그죠? 근데 남 씹는 건 참 시간도 잘 가. 그래서 되도록이면 복을 짓는 데 있어서 이 돈 안 드는 물건으로 주지 않는 이 말이라고 하는 부분이 얼마든지 복된 말을 할 수 있는 이만큼 복된 말을 해라. 그리고 되도록이면 찬사를 할 수 있는 말들을 많이 해라. 그리고 거짓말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말을 통해 가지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말의 기능을 활용을 해본다면 그것 또한 아주 심각한 공덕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심시라고 해가지고 마음의 문을 열고 항상 상대방을 마음으로써 격려하고 마음으로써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어디가 아프다고요?
배가 아프죠.
그건 잘못된 거란 말이죠.
정말 마음으로 그가 잘 되기를 바라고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내가 나 잘 되라고 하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누구누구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하나 담으면 그거 돈 들어요, 안 들어요? 그거 한다고 내가 빠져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말 마음을 통해서 그를 걱정하고 그에게 복이 될 수 있도록 따뜻한 마음을 내는 것, 그 자체가 공덕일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안시라, 눈을 통해 가지고 지그시 그를 위로하는 눈빛을 가지라 이거예요. 째려보지 말고 잘못하면 못하네 뭐 이렇게 볼 것이 아니고 정말 눈빛으로서 그 눈빛만 쳐다봐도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 눈 중에 가장 멋있는 눈이 엄마 눈이잖아요. 네. 엄마가 수험생 아들을 쳐다보면 마음이 아파. 네. 그런 눈을 내 아들에게만 뜨지 말고 내 남편에게도 좀 뜨라고. 어? 내 친구에게도 뜨고 내 이웃에게도 뜨고 항상 그런 눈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답을 갖고 있어요. 아, 내가 내 자식을 바라다 보는 눈, 그 눈을 내 아들에게만 그렇게 뜰 것이 아니고 내 가족 모두에게, 내 친족에게, 내 이웃에게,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내가 그런 눈을 가지고 세상을 보련다. 이게 공덕의 씨앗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안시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신시라고 그래서 몸으로 움직여서 상대방을 이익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누군가가 무거운 짐을 지고 들고 가는데 하나만 이렇게 들어주는 부분. 이게 돈 안 들잖아요. 누군가가 비탈길에서 뭐라고 그러죠? 쓰레기 차를 한번 밀어주는 부분 같은 경우에 그런 부분, 넉마 같은 걸 하시는 할머니들 같은 부분에 뭘 지고 이고 가면 그걸 한번 들어주려고 하는 마음. 그 마음을 해서 움직이는 것 자체가 그게 공덕일 수 있는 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좌시라고 해서 우리가 지하철을 타고 가거나 뭐 우리가 흔히 절에 가면은 절에 많은 분들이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많은 분들이 앉아 있을 때 누군가가 뒤에 와서 자리를 찾고 있으면 내 자리 쫙 양보해서 나눠주면 그게 큰 공덕이 되는 거야. 그걸 일컬어 우리 좌시라고 하는 좌시. 별거 아닌 거에 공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흘러가는 물도 떠줘야 공덕이다. 흘러가는 물, 그게 물이 천진데 지가 알아서 먹으면 되지. 그건 공덕이 안 돼. 떠주면 공덕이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다. 짜달라고 기도해봐야 안 되잖아요. 집어넣어주는 게 공덕이란 말이죠. 그런 부분이 있듯이 우리가 행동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렇게 중요한 거다. 근데 그 행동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가까이에서도 얼마든지 찾아보면 얼마든지 보시를 할 수 있고 공덕을 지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는 이만큼 활용해라. 그 다음에 찰시라고 그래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서 이미 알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명절이 오잖아요. 네. 명절이 오면은 딸내미가 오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 근데 그 딸내미가 오는 건 좋아하면서 며느리는 그 친정에 보내, 안 보내? 안 보내. 안 보내. 왜? 신이 치닥거리 하라고?
그런데 그 부분을 다 역지사지해서 그래 내가 내 딸이 오니 얼마나 기쁜가. 사돈도 우리 며느리가 집에 가면 그렇게 좋아할 텐데 그래 내 기분이 이런 기분이니까 너도 한번 가져보라고 마음을 헤아려서 며느리를 시집 보내주는 그 친정으로 보내주는 거 그게 찰시야. 상대방 마음을 헤아려서 그 모든 부분을 다 수용해 주는 거. 그럼 내가 지금 이야기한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잘 생활을 하면은 가는 곳마다 인정받고 가는 곳마다 필요한 사람으로 찬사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고 그런 것이 공덕이 돼서 소원은 물론이고 모든 부분이 다 만사형통할 수 있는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BTN.